안녕 젊은이들, 오늘도 이 게임입니다. 원신 형님들 키우기. 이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죠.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인가 된 것 같은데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. 이 게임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영상을 올렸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찾아봤거든요. 그랬더니 이십일 년 이월 칠일 날 올린 영상이 업데이트 기념 미친 등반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업데이트 <laughs> 사 개월 동안 없었다는 거겠죠. 이런 미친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업데이트를 알아보기 전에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도록 합시다. 딱히 변화는 없고 순위가 많이 내려갔죠. 이것은 분명히 이 문양 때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액세서리를 다시 사십육을 만들었죠. 이게 복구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다시 사십육이 됐고, 일단은 요 액세서리를 한 이틀 정도 모아가지고 지금 이천 개, 구백 개, 오백 개 뭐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자, 이 문양에 대해 알아봐야 되겠죠. 영상을 찍기 전에 슬쩍 봤더니 문양은 모든 기본 능력치를 증가시켜주고 완성된 문양은 문명 발전으로 얻게 되는 버프를 또 강화시켜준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뭔가 이 가루를 통해서 업글을 할 수가 있고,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티어의 문명까지 업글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영에서 뭐 이런 게 있는데 방금 뭐냐? <laughs> 영 퍼센트가 구십칠? 와, 확률 오지네. 그리고 또 이렇게 쓱 보니까 일 티어는 형님, 이 티어는 장비, 삼 티어는 장신구 이렇게 나누어져 있더라고요. 또 또 쭉 가다 보면은 또 형님, 장비, 장신구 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이 장신구에만 몰빵을 하면은 엄청 강력해지는 게 아닌가, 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. 지금도 반지 키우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한 걸까 하고 생각을 좀 하다가 혹시 몰라서 랭커분을 한번 찾아봤거든요. 야, 요 일 등분을 보니까 이미 뭐 풀강을 하셨습니다. 근데 이 정보를 봤더니 이 장신구는 좀 낮죠. 다른 거에 비해 장신구 능력치를 좀 낮게 설정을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름 밸런스를 좀 신경을 쓰는구나 요런 생각도 들긴 들었습니다. <laughs> 뭐 아무튼 업데이트 기념 선물 받고 오늘의 업데이트를 즐겨보도록 합시다. 일단 이 문양의 강함을 알아보려면은 여길 떠나야 되겠죠. 지금 오천사십일 스테이지에서 몇 달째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여기가 집 같고 고향 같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번 업데이트로 얘 모양이 바뀌었어요. 얘 이름이 뭐였더라? 어, 엽충이 모양이 바뀌어가지고 살짝 낯설어진 김에 그냥 떠나버려야 되겠어요. 최대치까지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문양 강화를 해가지고 더 올라가게 된다면 이 문양의 강함을 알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가 주차장이 아니고 오천구십이 스테이지가 주차장이라고 하니까 다른 분들은 참고하시고, 저는 여기 있다 보니까 집 같고 고향 같아서 <laughs> 이런 미친. 그냥 있었는데 떠나보도록 합시다. 오천구십이 스테이지가 넘어가게 된다면은 그냥 지나치고 최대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야, 이거 간만에 토템 바꾸네요. 기존에 이 돼지에서 막혀 있었는데 가봅시다. 면상은 안 바꿔도 되겠지? 야, 간만에 등반이다. 역시 칠반제 위력은 멋져. 짜릿해. 자, 드디어 멈췄습니다. 오천백팔십일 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세 번 정도 도전을 해도 이 엄마 삼엽충을 잡을 수가 없네요. 그러면 이 문양 강화 해봐야 되겠죠. 이 낮은 티어일수록 성공률이 높은 것 같으니까 낮은 티어부터 올려봅시다. 뭐 보상 싹 받고 이 마법가루 다 사주면 되겠죠? 사만 칠천 개 다 사주도록 합시다. 오케이, 다 샀고 오만 개의 가루가 있는데 이거부터 하면 되나? 이거부터 해야 되나? 일단 이거 먼저 할게요. 누르면 일 강화 성공. 아, 이쪽에 이십 개를 다 채워야 된다는 건가? 이 성공 사, 삼 성공 칠, 이 성공 구, 어, 요런 식으로 max 찍었습니다. 문명 버프가 일 퍼센트, 전투력이 요만큼 올랐는데 세진 건가? 차이 없는 것 같은데? 일단 보스 도전! 아, 택도 없죠. 두 번째 max 찍었습니다. 또 도전. 아, 택도 없죠. 세 번째 문명으로 간다. Max 찍었습니다. 또 도전. 아, 택도 없죠. <laughs> 아니 뭐야, 판타스틱하게 강해지지가 않는데. 이런 거 포탑 이런 거 해줄 필요 있나? 이 십일 티어부터 또 형님이거든요. 형님, 장비, 장신구 이건데 이거 해보도록 합시다. 오, 완성. 오, 이제 뒤에 숫자가 살짝 바뀌네요. 또 도전. 아, 택도 없어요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, 이게 뭘까요? 너무 아래 문명이라 그런가? 다음 장신구로 넘어가 볼게요. 어, 여기 또 장신구 있네요. 이제 이십 개씩 뜨는데 또 해봅시다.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실패를 하네요. 근데 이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리니지에 이런 시스템 있지 않나? 와우, 성공! 이런 망나뇽. 해필 해도 이런 시스템을. <laughs> 아무튼 이십삼 tier max 또 도전. 어? 이거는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근접한 것 같아요. 야, 아직도 오만 개나 있는데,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이 마지막 거 한번 해볼까요? 강화 성공률이 이 퍼센트인데 이십 개씩 들어갑니다. 건축자재는 필요 없으니까 여기 장신구 이거 있네요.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, 어, 이게 뭐지? 아, <laughs> 아니, 아, 이게, 아, 이제 알았습니다. 장신구라고 써있다고 장신구만 늘려주는 게 아니고 다음 획득 능력치가 바뀌어가지고 골고루 올려주는구나. 아, 그러면은 뭐 그냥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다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만 개 차근차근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강화를 다 했습니다. 삼십오까지는 될 줄 알았는데 삼십삼까지 됐고 삼십사에 팔십 퍼센트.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남았네요. 능력치를 보면 오, 꽤나 올라왔는데 또 도전! 이거 그냥 가능가능 쌉가능 할 것 같은 느낌이. 이야, 다시 한번 짜릿해. 자, 오천백구십삼 스테이지까지 왔는데 무려 열두 스테이지나 올라왔습니다. 이야, 이게 차곡차곡 쌓이니까 굉장하네요. 지금 뭐 이런 거 업글 하나도 안 해준 상태인데 효과가 상당한 것 같은데요. 괜춘한데 거기에 형님 능력치도 좀 올려주고, 자, 다 올려줬더니 와우, 수력도 많이 올라갔네요. 거기다가 비석까지. 그리고 또 등반 되나요? 되나요? 되네요. 자, 여기서도 몇 번 도전해봤는데 오천이백이 스테이지에서 못 올라가네요. 여기서부터는 좀 더 방치해서 능력치 더 올리면은 올라갈 수 있겠죠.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섭하기 때문에 바로 팔 도전해 봅시다. 오늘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오가 하나 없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진급 오, 사짜리 하나, 오, 사짜리가 두 개, 육 일단 먼저 옮겨주고, 자, 일단 미리 반지로 옮겨뒀고, 여기서 오짜리가 하나 떠준다면 확률이 더 높아질 텐데, 아, 실패네요. 이거 두 개 마저 옮겨줄게요. 자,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아, 파바박 해가지고 팔 뜨면 좋을 텐데, 아, 요걸 빼먹었네. 아, 제발 팔 저한테 와주나요? 예. <laughs> 팔의 길은 굉장히, 아, 멀고도 험하네요. 멀다 진짜. 자, 이번 업데이트로 굉장히 많은 등반을 했는데 반지가 터진 걸로 <laughs> 정신이 멍해져서 아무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이게, 이게 뭐야. 여기서는 최대 삼십팔 티어, 삼십육 티어 장비가 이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액세서리는 삼십칠 티어, 삼십오짜리가 삼 점 구 퍼센트 확률로 드랍이 되네요. 여기서 좀 더 방치하면서 삼십팔 다시 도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